전장에 묵묵히 서있는 강철의 형제 KM120 박격포 차량 K200A1 차체를 바탕으로 탄생한 이 차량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뒤에서 싸우는 영웅이다. 오늘 우리는 이 기계가 왜 대한민국 방위의 중심에서 빛나는지, 그 심장과 뇌, 그리고 승무원들의 이야기까지 담아 강렬하게 전하려 한다. 먼저 외형을 보라. K200A1 위 튼튼한 껍데기를 이어받은 KM120은 험준한 지형에서도 꿋꿋이 나아가도록 설계되었다. 궤도를 굴리는 소리는 곧 신뢰의 소리다. 기계적 정교함과 내구성은 한국의 지형과 기후를 고려한 결과물이다. 포를 숨기고 이동하고 언제든지 화력을 쏟아낼 준비가 된 이 차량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포대다. 화력은 그 존재 이유다. 120mm 박격포는 넓은 범위에 걸쳐 강력한 간접 사격을 가할 수 있는 무기이다. 전통적인 박격포보다 훨씬 빠른 반응 속도와 정밀도를 갖춘 KM120은 포탄을 고속으로 투사할 뿐 아니라 최신의 사격 통제 시스템과 연동되어 적의 주요 거점을 정확히 타격한다. 야간과 악천후에도 성능을 유지하는 센서, 그리고 자동화된 사격 계산 장치는 승무원들이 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임무를 완수하도록 돕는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 팀으로서의 운영이다. KM120은 보통 3에서 4명이 승무원으로 운용된다. 차량장은 전술 판단과 차량 통제를, 사수는 포의 조준과 발사를 담당하며 탄약수는 신속하고 정확한 탄약 보급을 책임진다. 이 작은 팀이 보여주는 조직력과 훈련은 기계의 성능을 100% 발휘하게 하는 원동력이다. 전장에서의 진짜 힘은 기술과 사람의 결합에서 나온다. 기동성과 보호력은 KM120 위 또 다른 강점이다. 궤도 차량이기에 비포장 도로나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며 신속한 기습과 퇴각이 가능하다. 차량의 차체는 소규모 산발 공격과 조준 사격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또한 전자장비의 보호와 차체 위장성은 현대 전장에서 생존성을 높이는 결정적 요소다. 즉, KM120은 쏘고 빨리 빠지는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다. 전술적 유연성도 주목해야 한다. KM120은 방어를 강화하는 고정 포대가 아니다. 분대 단위의 전투 지원, 기동 타격, 방어 후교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빠르게 자리잡아 적의 접근을 저지하고 필요시 후방으로 이동해 재장전한 뒤 다시 전선으로 투입되는 사이클은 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특히 도시전이나 복합지형에서의 간접사격 지원은 아군 보병의 생존율을 크게 끌어올린다. KM120이 빛나는 순간은 결정적 지원이 필요할 때다. 전투의 분수령에서 정밀한 간접사격 한 발이 아군의 진격로를 열기도 하고 적의 집중 병력을 와해시키기도 한다. 이러한 순간에 KM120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술적 해결사다. 한 발, 한 발이 전투의 결과를 바꾼다. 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다. 기술적 업그레이드 또한 잊을 수 없다. 기존의 K200A1 차체는 검증된 플랫폼이지만 KM120은 여기에 현대적 전자장비를 접목해 통합전투체계와 연동된다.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하며 무인 정찰기나 관측소와의 연계를 통해 표적을 신속히 확보한다. 자동화된 탄도 계산, GPS 기반 위치 정보, 데이터링크를 통한 명령 전달, 이 모든 것이 KM120을 현대전 맞춤형으로 만든다. 그리고 한국군의 전통적 가치, 치밀한 준비와 끈질긴 훈련은 KM120 운영에도 고스란히 반영된다. 승무원들은 낮과 밤, 악천후를 가리지 않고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 위기 상황에서의 판단력과 기계 조작 능력을 연마한다. 탄약 관리, 신속한 장전, 차량의 긴급 정비, 이런 반복된 훈련은 전장에서 곧 생명과 직결된다. 그 결과 KM120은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에 의해 완성되는 무기체계가 된다. 사회적 전략적 의미도 크다. 우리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를 갖는 것뿐 아니라 그것을 운영할 역량과 유지 보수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KM120은 국산 기술과 외국 기술의 접목, 그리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자주국방의 이상을 실현하는 한 축이 된다. 또한 전투력의 균형을 맞추는 데 필요한 유연한 전술 자산으로서 동북아의 안보 환경에서 우리의 대응 능력을 한층 끌어올린다. 이제 감성의 한 자락을 더하자. 전장에서 조용히 포대를 설치하는 승무원들의 숨소리, 동료를 향한 믿음, 임무를 완수한 뒤 맞이하는 침묵, KM120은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대변한다. 첨단의 장비도 결국에는 사람을 위해 존재하며 사람을 지키기 위해 사용될 때 그 가치가 빛난다. 우리는 이 기계를 통해 우리의 가족과 도시, 그리고 자유를 지키려는 의지를 본다. 마지막으로 미래를 말하자. 전장의 기술은 계속 진화한다. 자율화, 정밀유도, 센서 통합 등은 앞으로 KM120 같은 플랫폼에도 적용될 것이다. 그러나 어떤 기술이든 핵심은 변하지 않는다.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 잘 훈련된 승무원, 그리고 명확한 전술적 목적, 이 세 가지가 모여야만 실제 전투에서 승리를 가져온다. KM120은 바로 이 세 가지를 충족시키는 차량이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단지 강철과 엔진, 포탄의 조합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수호자이자 전장에서 침묵 속의 임무를 완수하는 용기 있는 존재다. KM120 박격포 차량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국방의 한 축으로서 묵묵히 제 역할을 해낼 것이다. 우리가 그 존재를 기억하고 그 가치에 자부심을 느낄 때 비로소 진정한 힘이 완성된다. 이제 화면에 KM120 천천히 굴러가는 장면을 띄우자. 차체 위에 묻은 흙먼지, 승무원들의 단단한 얼굴, 그리고 한 발이 사격으로 균형을 바꾸는 순간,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이야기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기술과 사람, 그 중심에 KM120이 있다.